의정 갈등 해소를 위해 김민석 총리가 의료계 인사들과 직접 만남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정부와 의료계의 긴장감 속에서 해결 방안 모색이 이뤄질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의료계와의 만남 필요성이 크다며 김민석 총리와 주요 의료계 인사들의 회동 일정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만남에는 김민석 총리와 김택우 대한의사협회장, 한성전 전공의 협의회 비대위원장 등이 참여해 주요 현안을 논의할 계획으로 전해졌습니다. 대한전공의 협의회 비상대책위원회 측도 정부와의 대화 준비를 진행하며 실질적인 소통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의료계 내에서는 정부와의 협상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으며 실질적인 갈등 해소 방안이 나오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의료계의 목소리를 듣고 사회적 합의를 도출하기 위한 조율에 역점을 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양측이 신뢰 회복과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마련할 수 있을지 향후 협상 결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편 대한의사협회와 의학전문대학원 학생협 등도 대화 테이블에 참여할 전망입니다. 각 단체와 정부가 한자리에 모여 실질적 해결책을 모색하는 현장에 이목이 쏠립니다.